있는 천장 고에서 내려오는 부분까지 전부 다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장 밑에 걸레받이 부분도 재도록 하겠습니다. 엣지 옆면이, 모서리면이 완벽하게 엣지 마감이 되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엣지 마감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피스를 빼주시고요. 아주 오래된 장이라서 아연 파이프로 만드는 건 저도 처음 봅니다. 튼튼하긴 하겠네요. 그래서 세월이 지나도 여기까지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프레임만 남은 모습입니다. 위치가 정확해야 문짝 다는 위치가 정확해집니다. 문짝 하나만 바꿔도 깔끔하게 완료가 되네요. 피스는 있는 그대로 사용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몰딩을 쪄주도록 합니다. 끝에 부분도 잘 맞춰주시고요. 사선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 밀어주시면 하부 쪽도 저희가 끼워 넣어놨고요. 하부 마감 몰딩 완료됐고 위 고정하고 있습니다. 따로 드릴 이런 게 아니라 치면서 천장이랑 맞춰주시면 됩니다. 근데 강한 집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내려앉는 경우가 있으니까 최대한 맞춰서 잡아주셔야 됩니다. 석고가 천장면이기 때문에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치면서 작업해 주셔야 됩니다. 마감 몰딩과 하부 마감 몰딩을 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생각보다 저희가 문짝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할 수 있었는데 천장 같은 경우는 오래되게 되면 내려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부 마감 몰딩이 천장이 반듯하지 않다고 하면 저희는 추천을 안 드리고요. 문짝이라든지 하부, 걸레받이, 마감 쪽까지는 하는 거를 추천 권장드리는데 위쪽에는 천장의 상태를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